할렐루야. 아침 묵상에 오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크신 사랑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합니다. 자녀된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 묵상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크신 뜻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9세기의 어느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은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사들여 영국에 파는 노예 상이었습니다. 이렇게 악행을 저지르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은혜를 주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을 갖습니다. 그리고 회심합니다. 이 사람이 우리가 잘 아는 존 뉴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힘입어 구원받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삶으로 헌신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와. 오늘 말씀 누가복음 5장 27절에서 39절의 말씀도 존 뉴턴과 같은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은 레위라 불리는 세리입니다. 이 레위는 민족의 반역자였고 유다 민족에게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그에게 예수님께서는 찾아가 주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님의 전적인 은혜로 그에게 찾아가 주셨고 예수님의 제자의 삶으로 초청하십니다. 존 뉴턴과 레위의 이 은혜의 이야기는 이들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 우리는 죄로 물들었고 하나님의 진노에 놓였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고 더럽고 추악한 죄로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서 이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하나님만을 사랑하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레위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사람들을 자기 집으로 초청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풉니다. 예수님과 말씀을 나누고 예수님과 함께 기쁨을 누립니다. 이렇게 잔치가 벌어지는 가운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그의 사람들을 비난합니다. 아니, 어떻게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바리새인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정죄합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고 잔치를 벌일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리고 그가 사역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새 시대가 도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 그들은 예수님의 그 사역과 일들을 이해하지 못했을까요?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그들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사역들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이 일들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해서 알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은혜를 받은 자로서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신실하게 따라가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받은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따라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